네, 안녕하세요. 위버라인 김규현.
우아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역세권 시프트 사업, 그리고 건대입구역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 굉장히 지금 사실은 뭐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는 그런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건대입구역 인근에 있는 이 역세권 시프트 재개발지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역세권 시프트가 뭔가요?
네. 역세권 시프트 뭘까요?
음.
<laughs>
<laughs> 시프트 하면 뭐 장기 전세 이런 거를 또 사람들이 네, 좀 알죠?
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시네요.
<laughs> 아, 그럼요.
네.
네.
네, 네. 역세권 시프트라는 거는 일단은 이제 역세권에 들어가 있는 그런 이제 지역을 재개발을 하는 건데, 재개발을 할 때 역세권에 한해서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공공기여를 하는 건데, 그 공공기여를 장기 전세의 비율을 좀 이렇게 높이는 그런 사업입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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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음.
그래서 일단 말해서 볼 수 있듯이 역세권 도시정비현 재개발 사업인데, 역세권이기 때문에 이제 용적률 상향이 이제 가능하고요.
어. 음. 네네. 음. 이루어지겠죠.
예, 가능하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역세권이란 말이 귀에 탁 꽂히거든요, 지금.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재개발 사업할 때, 재개발 사업도 말이 사업이지 않습니까?
역세권. 음.
그래서 사업성이 좋아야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역세권 시프트는 기본적으로 용적률 상향이 전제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사업이 원활하고 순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원동력을 이제 기본적으로 태생적으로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음. 네네. 음. 음. 그럼 역세권 거리는 한 어느 정도 해당될까요?
네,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역 승강장에서 350m 이내가 1차 역세권이 되고요.
네. 네네. 그렇죠. 어.
500m 이내가 2차 역세권이 되는데, 원래는 250m 이내가 1차 역세권이었는데 일단 기준이 좀 완화가 됐어요.
2차 역세권. 네. 음. 어.
지금 서울시의 그 기준 자체가 재개발 재건축을 이제 빠르게 하겠다라는 이제 강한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기준들을 다 완화하고 있는데, 지금 한시적으로 250m, 350m로 24년까지 이제 확장이 된 상태이고요.
음. 네네. 음. 네네.
그 이내에 1차 역세권 이내에 들어가는
음.
그 공간이 한 반 이상이면은 이제 가능한 것입니다.
네네. 음. 어.
네.
역세권 350m면 제 걸음으로 그냥 슬리퍼 찍찍 찍고 이게 막 커피숍 같은 데 가는데 굉장히 편하겠네요.
네.
주변에 바로.
아우, 그렇죠. 예, 그리고 역세권 시프트 사업은 사실 뭐 희소합니다.
네. 예. 예.
예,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승강장에서 350m 이내라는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다른 재개발 사업보다는 아무 데서나 할 수 없는 그런 한정적인 사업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네. 저는 사실 그게 제일 탐나요.
네.
역세권 그 350m 얼마나 편리할까? 바로 여기 인접해 있다. 이런 점이 사실 가장 강점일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 살아도 굉장히 편리하고, 그리고 뭐 재개발 사업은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요. 음, 음,
근데 오래 걸리는 동안에 내가 이 내 자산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월세라든지 전세도 굉장히 원활하게 놓을 수가 있고, 아파트가 된 다음에도 뭐 전월세 시장에서 이제 굉장히 인기가 좋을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장점이 되죠.
네. 네네. 걱정이 없는. 네. 그러니까 요새 또 역전세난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불안한 부분인데 역세권이라는 그런 어떤 안정성, 뭐 그런 튼튼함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다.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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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이제 말씀하신 거 높이, 용적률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용적률은 뭐 1차 역세권 안에서는 700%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높이 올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우리 35층 룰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예, 예, 예.
근데 그것도 지금 깨진 상태여서 정말 더 초고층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 이렇게 용적률을 높여주기 때문에 사업성이 좋고, 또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우리가 재개발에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은데 나중에 뭐 추가 분담금 측면에 있어서 추가 분담금도 굉장히 낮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재개발 사업입니다.
폐지가 됐죠. 가능하다. 네네. 음, 투자 가치가 높다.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저희는 지금 추진위원회 사무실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 처음부터 여기서 찍을 거예요. 저 너무 더웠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저 쓰러질 뻔했거든요, 사실.
<laughs> 네, 네.
이 현황을 보면서 좀 설명해 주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예, 아니, 저희가 지금 여기 있는데, 아까 요렇게도 한번 걸었었고, 요렇게도 한번 걸었었고, 우리 이제 나가서 보니까 이제 여기가 건대입구역이거든요.
네, 아, 여기. 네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근데 양꼬치 거리 한번 봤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인 거고, 네, 그래서 우리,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뭐 진행이 되는 건데, 뭐, 궁금한 거 세 가지 물어보셨잖아요.
예. 그 구역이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오. 네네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는 동의율이 제일 궁금했고 그냥 몇 세대나 될까?
네. <laughs> 네. 네. 아, 네.
네, 그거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첫 번째 동의율은 30%가 넘었고요.
네네.
그리고 우리 저기 보는 것처럼 뭐 이런 스텝을 가지고 이제 진행이 되면서 2030년 착공 목표로 진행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올해 말이나 뭐 내년 초에는 사전 타당성 검토를 앞두고 있는, 그래서 지금 동의율이 30%가 넘고 50%가 넘으면 사전 타당성 검토를 접수할 수 있다.
음. 아. 음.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완전 초기 단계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완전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가격도 이제 저렴하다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몇 세대를 되느냐?
네네.
예, 1200세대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1200세대가 넘게 들어오는 곳으로 이제 계획이 되어 있고요.
아. 음. 이 구역에 들어서는구나. 네네네.
여기 뭐 조감도도 뭐 이제 화면에 띄워드릴 거긴 한데, 예, 그래서 1200세대가 넘는 그런 아파트로 변모할.
음. 음, 음. 네네네. 음. 네네.
네.
그러면 또 이게 부합 조건이 다 되는 건가요, 지금은?
네, 그래서 역세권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조건들이 있죠.
음, 음. 네네.
그래서 첫 번째 필수 조건이 이제 역에서 350% 이내에 들어오는 그 공간이 반이 넘어야 된다라는 거, 예, 여기 충족하고요.
음, 음. 거리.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필수 조건이 노후도가 60% 이상이면 됩니다.
음. 네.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지금 67%가 넘기 때문에 그것도 부합을 하고요.
음. 네.
그리고 선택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중에서 이제 두 가지가 부합이 돼야 되는데 그 세 가지가 이제 30년 이상이 된 건축물의 비율이, 건축물 수의 비율이 30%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는 45.8%입니다.
네네네네. 네. 네. 부합이 돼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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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5.8%.
네, 그리고 과소필지라고 있는데 이 필지가 이제 작은 것들이 얼마만큼 많은지.
네네네. 작은 필지들이.
네, 그래서 150제곱미터 이하의 필지들이 40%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50.8%입니다.
네.
네, 그래서 150제곱미터면 평으로 따지면 한 45평 정도?
그 조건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보다 작은 필지들이 그만큼 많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조건 같은 경우는 2층 이하의 건축물이 50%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는 조금은 부합하지 않지만 그래도 3개 중에 2개를 만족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건은 충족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 제일 중요한 건 동의율하고 그리고 이제 추진위가 얼마나 잘 진행을 할 것인지의 문제인데 동의율 잘 거치고 있고요.
네네네. 두 개가 만족이 되기 때문에 전혀 충족이 된다. 네네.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리고 추진위도 굉장히 이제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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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얼마 안 됐는데 벌써 30%가 넘었고 첫 단추를 이제 굉장히 잘 끼운 그런 재개발 사업이고 굉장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이 좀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끼운, 케이스다. 네. 네. 아무리 첫 단추를 잘 깨도 단추값이 비싸면은 사실은 좀 저는 망설일 것 같거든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억 후반에서 3억 초반 정도면 굉장히 저렴하죠.
네네.
여기 인근에 지금 모아타운이라든지 요 밑쪽으로 해서는 바로 이제 모아타운 있고, 예, 여기 이제 모아타운 있거든요.
여기도 모아타운. 네.
근데 모아타운도 그렇고 신통기획도 그렇고 여기보다 1, 2억에서 많게는 2, 3억까지도 비싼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은 가성비가 있는 시기입니다.
네네. 오. 네네.
시기가. 예.
사실 이 세 가지가 가장 간지러운 부분이었는데 말끔하게 긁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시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 적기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이 부분에 1000세대가 넘는 동의율 30%가 지금 추진이 잘 되고 있는 건대 역세권 시프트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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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